연예인들이 자살이 많아지는 이유.
연예인들이 자살이 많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일반인들도 자살을 하죠. 남이 볼 때 연예인이니까 특별하게 표가 나잖아. 일반 사람들 자살한다고 뉴스 나와요? 자존감이 없거나 또 공허감 때문에 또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연예인들이 인기가 많아서 돈이 많이 버니까 괜찮다?
연예인들이 자살이 많아지는 이유.
연예인들이 자살이 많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일반인들도 자살을 하죠. 근데 왜 인사를 안 했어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들어가야지. 아니 지금 자살지. 아, 물론 자살은 연예인, 일반인 구분 없이 모두 하는 경우가 많죠. 요즘은 나이를 떠나서 연예인은 가십거리로 나눠지기 때문에 더 많이 유난히 이제 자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제 남이 볼 때 연예인이니까 특별하게 표가 나잖아. 일반 사람들 자살한다고 뉴스 나와요? 안 나오죠.
네, 네.
숨어지는 게 많죠. 근데 이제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누가 죽었다. 또 특히나 유명한 사람이 나오면 더더욱이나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나오더만 <laughs> 뉴스 보면.
음, 그죠, 그죠.
그래서 그런 이유는 무속에서는 이제 자살길로 죽은 영혼, 그러니까 자살길로 죽은 영혼이 영향으로 보기도 하고요. 또 일반적으로 자살은 자존감이 없거나 또 공허감 때문에 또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공허감 때문에 이제 아, 내가 죽어야 되나 살아야 되나 고민 끝에 자기가 선택하는 경우가 있고, 그중에 이제 연예인들은 이제 인기 뒤에 오는 공허감, 내가 이제 인기가 최고였는데 갑자기 떨어졌다, 인기가 뭐 갑자기 떨어지고 구설수 또 이런 거에 많은 거에 휩쓸리다 보니까 자살하는 퍼센트가 높지 않을까 싶네요.
음.
왜냐면 우리 이제 일반 사람들도 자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 우울증 영향이 많으면 자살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떠한 귀신의 조화로 또 친한 친구가 예를 들어서 죽었어. 그래서 이제 조문을 하고 왔는데도 마음의 상처를 입어서 우연히 귀신이 왕래를 해서 그러는 경우도 있고요. 대부분이 허하고 마음적으로 안정이 안 되고 우울하고 뭐 대부분 그러다 보면 마음 상태가 허공에 떠 있다 보니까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연예인들은 일반인들하고 달라서 아무래도 인기 높이 이런 거와 그리고 또 안 보이는 원래 수채심 같은 거 그런 것 때문에 아마도 자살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좀 번외 질문인데, 연예인들 인기 많이 받으니까, 돈 많이 버니까, 이 정도 악플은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예인들이 인기가 많아서 돈이 많이 버니까 괜찮다?
예, 악플 뭐 이런 거 비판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
아니야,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똑같아. 우리 무속인들 연예인들이랑 똑같아요. 무속인들 잘 나가고 돈 잘 벌어도 비난하는 그런 건 개인적으로 볼 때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무리 돈을 잘 벌고 연예인들이 그래도 무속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숨어진 어떠한 그런 말들이 구설수가 많으면 힘들죠. 뭐 연예인들이 뭐 능력 있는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왜 죽겠냐고. 좋은 세상에. 돈이 있겠다, 명예 있겠다, 왜 죽겠어요. 근데 안 보이는 어떠한 그런 뒤에 공허감들이 너무 허망하고 이런 게 아마 많으니까 죽지 않을까. 물론 뭐 갑자기 사고로 인해서 가신 분들 외에는 자기 자신만의 어떠한 거를 알겠죠.
자살한 분들은 문이 안 열린다.
극락문이 안 열리죠.
실제 이제 자살하신 분들 천도를 해주시잖아요.
네네.
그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그러니까 진짜 문이 안 열리는 듯한 느낌이 이렇게 드시나요?
이제 예를 들어서 자살을 이제 하신 분인데 갓 돌아가셨느냐, 아니면 뭐 이제 몇 년 있다가 됐느냐, 그 연별로다가 몸에 오는 신호가 달라요. 물론 뭐 사람 제자님마다 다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갓 돌아가시면 벌써 몸이 무거워. 혼백이 실릴 때 몸이 묵직해지고. 그래서 이제 이게 진진오기, 그냥 진오기. 저 같은 경우에는 전라도 씻김도 같이 하니까 이제 씻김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닦아주신 분들은 이상하게 몸도 가볍고 느낌이 달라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자살을 하면은 여러 번 해야 된다. 맞나요, 선생님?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보다도 우리가 이제 진옥이 이제 씻김 하시는 선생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살을 했어도 한 번에 확 열려서 가시는 분이 있고요. 또 어떨 때는 두세 번 병양을 해놓고 난 다음에 가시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아, 그건 이제 의뢰하신 분들마다 다르겠네요.
그렇죠. 이건 미스테리라서 제가 어떻게 설명하기가.
뭐 의뢰하셨던 분들은 현장에서 확인을 하시니까 보통.
그렇죠. 현장에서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조상이 이제 실려서 이제 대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됐는가, 어떻게 이제 해서 가셨는가는 이제 일할 때 다 이제 표가 나죠. 그래서 손님들이 대만족을 합니다.